어, 수능 마지막 지문이다, 얘들아. 사십 번. 음, 어, 이 글이 좀, 어, 이해를 잘해야 돼. 뭐에 대한 글이냐면, 지도력. 얘들아, 한 나라의 대통령이 있잖아. 우리나라도 대통령이 있고, 뭐 원시 부족 같은 데는 추장이 있잖아. 즉, 지도력과 뭐에 대한 그 지배력의 관계가 어떻게 되는가. 어, 지도력과 지배력. 보통 어, 서양이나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누가 지도한다고 하면 어떤 무리를 지배하는 거지, 그치? 어, 그래서 지도력이 있으면 어, 뭔가 이렇게 파워가 있는 거잖아. 누굴 지배할 수 있는 거야. 근데 아마존 그런 부족 원주민들 사이에서는 지도력이 꼭 지배를 의미한 건 아니야. 어, 지도자가 있지만 그들 스스로 자율성을 좋아하고 뭔가 구속받기 싫어하고, 그래서 지도력과 지배력의 이 관계, 즉 이 방정식 같은 관계는 문화마다 다르다. 어떤 나라는 지도력이 지배력을 나타내기도 하지만 다른 문화에서는 지도력이 꼭 지배력을 나타내는 게 아니다. 문화마다 다르다. 이런 어떤 정치적인 얘기야. 그래서 첫 번째 줄에 보면 from 뭐뭐의 관점에서 보면 from a cross-cultural perspective, 비교 문화적, cross-cultural 하면 여러 문화 또는 비교 문화라고 그래. 그래서 비교 문화적 관점에서 봤을 때, 즉 여러 가지 문화에서 봤을 때, 여러 가지 비교 문화적 관점에서 봤을 때 the equation, 그 방정식은, equation이가 방정식이거든. 어. x 뭐 equal y 이런 방정식은, 근데 누구 사이의 방정식이냐면 여기까지야. between A and B. 대중적인 지도력과 그리고 dominance 지배 사이의 방정식은, 어, 얘가 이제 아까 뭐라 그랬어? 지도력이야. 지도력. 음. 지도력과 그리고 dominance 지배. 지배 사이의 방정식은 is questionable. 의심이 든다. 그런 뜻이거든. 어, 의심이 든다. 의심스럽다. questionable. 의심스럽다. 어, 대중적인 지도력과 지배력 사이에는 뭔가 그 방정식에는 의심이 든다. What does one? 우리는 무엇을 의미할 수 있을까? 우리는 무엇을 의미할 수 있을까? 그 지배라는 단어에 의해서. 즉, 지배라는 단어로 우리는 뭘 의미하는가? 지배력이란 도대체 뭘까? 어, 지배란 뭘까? 지배. 음, 지배가 아니라 어, 지배. 누굴 지배한다는 거의 의미는 무엇인가? Does it? 그것은, 즉 지배력은 indicate 가리키는가? 어, indicate 가리키다. 어, 가리키다. 지배력은 가리키나요? Coercion. 얘들아, coercion. 얘가 강요야. 강요 또는 강제. 강제를 나타내는가? 가리키는가? 즉, 지배한다는 것은 강제를 나타내는가? Or 아니면 control? 그것은 통제를 가리키는가? 여기 생략됐어, 얘들아. Does it? 어, does it indicate가 생략된 거야. Does it indicate? 음. 그것은 가리키는가? Does it indicate? 어, indicate. 어, 그러니까 얘가 생략된 거야, 여기에. 음, 여기에. Does it indicate? 그것은 즉 지배력이란 가리키나요? 통제를, control, 통제. 근데 뭐에 대한 통제냐면 어떤 가장 가치 있는 것, 가장 가치 있는 것에 대한 통제. 즉 뭐 금이나 다이아몬드나 아니면 어떤 땅이나 이런 가치 있는 것의 통제를 가리키나요? 음. Political system, 우리 정치 시스템은 정치 시스템, 우리 정치 시스템은 maybe 어쩌면 뭐뭐일 수도 있습니다. 어쩌면 about both 그 둘 다일 수도 있어. 어, 그 둘 다가 뭐야, 얘들아? 지배력은 뭐다? 강요다. 아니면 통제다. 정치적으로 보면 지배력이란 둘 다일 수도 있고, 콤마, either 둘 중에 하나일 수도 있고, 또는 뭐일 수도 있다? Conceivably 생각컨대, 우리말로 하면 생각컨대, 아마도 그런 뜻이야. 아마도 생각컨대 둘 다 아닐 수도 있다. 즉 지배력이란 이 말은 정치적인 시스템에서 봤을 때 어, 통제나 강제 둘 다일 수도 있고 하나일 수도 있고 둘 다 아닐 수도 있다. 그러니까 나라마다 다 틀려, 얘들아. 정치적인 상황에 따라서 지배, 지배력이란. The idea, 생각은 근데 무슨 생각이냐면 통제라는 생각은 would be 뭐뭐일 것입니다. 통제라는 생각은, 즉 누구를 통제한다는 생각은 bothersome, 우리말로 얘가 성가신 것이야. 성가신. 음, bothersome 하면 얘가 성가신 one, 어떤 하나일 것입니다. 선거, 성가신 것이다. 어, 성가신 거야. 어. For many people, 많은 사람들에게. 승준아, 승우야, 어, 태인아, 용준아, 성현아, 승범아, 용준아, 누가 니네 통제하는 거 좋아하니? 싫잖아. 통제는 뭔가 성가신 one 하나입니다. 많은 사람에게. As for 뭐뭐뭐인 경우처럼. 얘가 좀 어려워, 얘들아. As for가 어디까지 가냐면 지금 여기까지 가는 거야, 여기까지.
As for 뭐뭐인 경우처럼, as for 경우처럼, among 누구누구 사이에, among 하면 누구누구 사이의 경우처럼. 어. 근데 어떤 사람들이냐면 많은 native peoples, 원주민들, 많은 원주민들 사이에서 그런 것처럼 통제란 성가신 것이다. 근데 사람들인데 어, 어디 있는 사람이냐면 아마조니아, 아마존 지역. 음. 아마존 지역에 있는 원주민들 사이에서처럼. 근데 아마존 지역은 어떤 지역이냐면 하나, 둘, 셋, 착. 어떤 지역이야? Where 뭐뭐뭐인 아마존 지역이지? 그치? 뒤에 문장 완벽해야 돼. 얘 관계 부사잖아. 그치? 아마존 지역인데 어떤 아마존 지역이냐면 모든 구성원들이 of a community, 어, 그 공동체의 커뮤니티, 공동체의 모든 구성원들이, 즉 부족의 모든 부족원들이 are fond 좋아하는, fond가 형용사로 뭐뭐를 좋아하는이야. 좋아하는, 어, 좋아하는. 어. 모든 부족민들 전체가 좋아하는 아마존 지역이야. 뭐를 좋아하냐면 fond of 뭐뭐를 좋아하는 그들의 개인적인 autonomy 자율성을 좋아하는. 원주민들 얼마나 자유스러워. 일어나고 싶을 때 일어나서 사냥 가고 졸리면 자고 어? 사냥 못하면 하루쯤 굶고 어. 즉 자율성을 좋아하고 and 그리고 notably 특히 눈에 띄게, 특히란 뜻이야. 특히. 음. 지금 이 and가 누구 연결하냐면 자율성은 좋아하고 특히 allergic to 뭐뭐를 싫어하는, allergic이 뭐뭐에 알러지가 있는 거야. 싫어. 어? 어, 혐오스럽다. 뭐가 너무 싫다야. 너무 싫은 병렬구조. 뭐를 싫어하냐면 obvious expression 아주 명백한 표현을 싫어하는, allergic to 싫어하는. 근데 무슨 표현을 싫어하냐면 원주민들이 control or coercion 통제나 강요를, 강요에 대한 분명한 표현을 싫어하는 그런 부족민들 사이의 경우처럼 통제라는 이 생각은 많은 사람들에게 성가시다. 어, 그러니까 그 아프리카 아니 그 아마존 원주민한테 추장이 야, 내일부터 일곱 시에 일어난다. 야, 그리고 무조건 저녁 여덟 시에 우리 회의한다. 이런 거 싫어하는 거야. 성가신 거야, 통제가. 음. 그래서 conception 개념. 근데 뭐의 개념이냐면 political power 정치적인 힘이라는 개념은, 정치적인 힘, 그치? 어떤 대통령의 힘, 국무총리의 힘, 정치적인 힘의 개념은 근데 as 뭐뭐로서 as a coercive force 강요적인 힘으로서 어, 얘들아, 보통 정치적인 힘이 개념이 강요하는 힘이야. 어? While 비록 뭐뭐뭐이지만, 지금 동사 안 나와서 얘들아, 지금 is가 동사야. 비록 그 개념이 어쩌면 서양의 fixation, 고정관념일지라도, fixation, 고정관념. 그치? 서양에서는 얘들아, 정치적인 힘이 어, 정치적인 어떤 생각, 강요로서의 정치적인 그 개념이 비록 서양에서는 고정적이지만 고정관념이야. 사람들 머릿속에 박혀있어. 어, 정치적인 힘은 뭐다? 강요다. 라는 게 고정적인 관념이지만 정치적인 그 개념은 얘가 주어 동사 is 뭐뭐뭐이다. is not a universal. 보편적이지 않습니다. 보편적이지 않다. 보편적이다는 게 뭐야? 모든 나라에서 그런 게 아니다. 다 그렇지 않다. It's very unusual. 가주어다. Unusual. 이례적이다. 한마디로 이상하다야. 이례적이다. 이례적이다. Unusual. 보통이 아니다. 이례적이다. 얘가 진주어다. for부터 여기까지. For Amazonian leader. 아마존 지역의 한 리더가 추장이 to give order. 명령을 내리는 것은 이례적이다. 아, 그러니까 원주민 지역에도 우두머리가 있지만 걔네들은 명령을 안 내려. 즉, 지도자지만 누구를 지배하려고 하는 게 아니야. 근데 서양에서는 누구를 누구에게 지도력이 있다는 건 지배한다는 거야. 즉 개념이 달라. 서양이랑 이런 원주민들 사이의 개념이 다른 거야. 어. 그래서 이제 마지막 좀 어려운 문장이다. If 만약에 뭐뭐뭐라면, 지금 if가 어디까지냐면 오, 어디까지야? 여기까지야. 여기까지. 만약에 많은 사람들이 many people do not view view A as B, A를 B라고 여기다. View A as B, A를 as B, B라고 여기다. 그치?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정치적인 힘을 coercive, 강제적인 힘이라고 여기지 않는다면, 그치? 어, 말이 어려워 얘들아. 잘해야 돼. 정치적인 힘은 강요가 아니다 라고 여긴다면, nor 역시 뭐뭐가 아니라면, nor 역시 또한 여기지 않는다면, 가장 가치 있는 영역, domain, domain이 영역, 영역, 지역, 어, 그래서 다시 만약에 많은 사람들이 정치적인 힘을 강요의 힘도 아니고 그리고 가장 중요한 가치 있는 영역이라고 여기지 않는다면 the leap, 그 비약은, 비약, leap이 원래 도약, 뛰어넘기, 비약. 어, 그 비약은 즉 함축시키는 거야. From A to B. From A에서 to B까지. 그리고 from A에서 to B까지. 어, 여기까지가 지금 주어 부분이야. 그래서 the leap이 주어고 동사가 is야. From A to B는 전치사구고. 그래서 만약에 정치적인 힘을 강요라고 여기지 않는다면 그 비약은 정치적인 것에서 지배로의 비약은 강요로서의 어, 즉 정치에서 강요로서의 지배라는 비약은 그리고 from there, 그 정치적인 것에서부터 there, 거기서부터 정치적인 것에서부터 domination of women, 여자의 지배, 뭔가 여자를 억압한다는 그러한 비약은 shaky one. 얘들아, shaky가 원래 흔들리는 거거든. 흔들리는. 즉 여기서는 불안정한 불안정한 one, 비약이다. Shaky, 불안정한 one, 비약이다. 비약. 어, 앞에 leap을 대신하는 거야. 어, 그러니까 사람들이 정치를 강요라고 생각하지 않으면 정치가 뭐다? 지배, 정치가 강요로서의 지배다 라는 비약은 불안정한 비약이야. 그렇게 생각하면 안 돼. As 뭐뭐이듯이 부사절 묶어줘. As 뭐뭐인 것처럼 어, 메릴린 스타슨이 has remarked 말했듯이 어, 메릴린 스타슨이 remarked 말했듯이 the notion 개념은 어, notion이 개념이잖아. 개념. 근데 뭐의 개념이냐면 of the political 정치의 개념 and 그리고 political personhood 정치적인 개성의 개념. 얘들아, personhood가 개성, 특징 그런 뜻이거든. 어. 그래서 다시 정치적 개념과 정치적인 개성의 개념은 따라서 뭐다? 문화적인 억압이다. 이거 빈칸 넣기 너무 좋다. 문화적인 억압, 문화적인 강박관념. 얘가 obsession이 얘들아 강박관념. 밑에 다 나, 어이씨, 어디 갔어? 어. 문화적인 얘가 강박관념이다. 사람들 머릿속에 그냥 박혀있는 강박관념이다. 어.
정치적인 개념은 강박관념이다. 우리 자신의, 우리 자신의 강박관념이다. 즉, 동격이야. 우리 자신의 강박관념이다. 즉, 정치적인 개념은 bias, 편견이다. bias, 편견이다. 하나, 둘, 셋, 착. 오랫동안 reflected, 반영되어 온. 오랫동안 반영되어 온. 얘는 수식어다. 뒤에서 꾸며주는 후치 수식어. 어디에서 반영됐냐면 anthropological, 인류학적인 구성에서. 인류학적인 구성. 뭐 유럽, 미국 이런 인류학적인 구성에서 오랫동안 반영되어 온 편견이다. 오케이. 그래서 지금 얘가 빈칸 넣기였거든. 음, 그래서 it is misguided. 잘못된 것이다. misguided. 오도되는 가주어. 야, 그건 잘못됐다. To understand. 이해하는 것은 정치적인 힘을 in other culture. 다른 문화 속에 있는 정치적인 힘을 through 뭐뭐를 통해 우리 자신의 개념을 통해서, 그치? 우리 자신의 그 정치적 힘의 개념을 통해서 이해하는 것은 잘못됐다. 왜냐면 왜냐면 정치적의 힘이 개념은 정체적 아니, 정치적 힘의 개념은 are not uniform, 획일적이지가 않다. uniform, 획일적인. uniform, 획일적인. 유니폼이 얘들아 교복이잖아. 다 똑같잖아. 입으면 획일적이잖아. 어. 획일적이지 않기 때문이다. Across cultures, 문화를 가로질러서, 문화마다 문화를 가로질러서 획일적이지 않기 때문이다. 즉 정치적인 힘은 문화마다 다르다. 어떤 것은 정치적인 힘이 지배나 통제, 강요를 나타낼 수 있고 원주민 같은 사이에서는 그거를 꺼려할 수도 있다. 오케이. 어, 마지막 질문 얘들아 충분히 연습해야 된다. 충분히 연습해야 돼. 오케이.